2022년 8월 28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하시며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장 드리겠습니다. 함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주를 굳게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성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환경과 조건과 여러 가지를 마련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이여 축복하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늘 기도하지만 소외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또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부족한 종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이 땅에 소외받은 많은 사람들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특별히 병상에 있는 분들을 주님이여 위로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만져주시고 저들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함을 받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곤고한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자들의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하나님을 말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호스피스 병동에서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과 또 병상에 계시는 환우분들을 주님이 기억해 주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모든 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 35장 9절부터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자신분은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서 35장 9절부터 16절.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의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본질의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믿는 그 하나님, 그러니까 본질의 하나님이 아니라 비본질의 하나님을 이렇게 변론하고 변증하고 그것을 간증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데 그 믿음의 주관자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 하나님이 본질의 하나님인 것처럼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도 굉장히 많죠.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서 그 점을 보아야 됩니다. 욥이 세 친구들과 그렇게 변론을 해서 자기가 의롭다, 하나님을 얘기합니다마는 자기의 의로, 자기의 그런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자기 지식에 의해서 믿어지는 그 하나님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그 세 친구들과의 논쟁에서, 변론에서 자기 의를 굉장히 주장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다. 지금 내가 당하는 이러한 일도 내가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렇게 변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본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해 주셔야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욥의 이 믿음은 자기의 의로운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걸 변증합니다. 그래서 세 친구들에게 그 얘기를 쭉 변론하다가 29장부터서는 일방적으로 자기의 의를 주장하는 거예요. 자기의 의를 변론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보다도 나이가 후배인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을 그들에게 보내는 거죠. 32장의 말씀을 보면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의 말이 그치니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의인으로, 자기 자신이 의롭다, 자기가 나는 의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침해 줘야만 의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말해야 되지 자기 자신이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은 영적인 교만의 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보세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이랬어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는 그런 점을 지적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방적으로 1차, 2차, 3차 욥의 말 듣지 않습니다. 엘리후가 일방적으로 쭉 말하고 있는 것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의롭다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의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해야만 그것이 의인인 것이지 자기가 의롭다고 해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욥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엘리후가 이런 점을 조목조목 욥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35장에 있는 이 말씀도 보면 제 세 번째로 이제 엘리후가 욥에게 말하는데 그대라고 말합니다. 35장 1절에 보세요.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 3절에도 그대는, 4절에도 그대와 그대는, 6절에도 그대가 그대의, 7절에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네가 의롭다고 말하는, 당신이 의롭다고 말하는데 의롭다고 말하는 당신이 하나님께 뭘 드릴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정수를 찍는 그런 이 얘기죠. 그러면서 결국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의로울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잖아요. 로마서 3장에서 바울 사도가 뭐예요? 의인은 없나니라고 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아담이 범죄하는 순간 모든 의인은 다 사라진 것이에요. 그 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9절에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이 힘에 눌려 소리치지만은 그 가운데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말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할 그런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할 사람, 권한이 있다고 해서 자기 의를 주장하고 자기를 내세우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데 많이 말하지만은 그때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계시는 그 장면을 그 하나님을 소개할 자가 어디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욥 너 자신도 지금 그런 중에서 하나님의 본질적인 그런 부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비본질, 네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해 주는 것이죠. 자, 11절에 보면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는 더욱 가르치시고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아주 중요한 얘기죠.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많이 받았지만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신다. 그런 자기 의를 주장하고 자기가 잘났다고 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이 절대 듣지 않는다. 욥 너 자신도 바로 너의 그 의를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은 관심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14절 보세요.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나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자. 네가 말하는 그러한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관심이 없다. 네가 말하는 하나님은 비본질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본질의 하나님이 아니라라고 하는. 그래서 너의 말에, 욥의 너의 말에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15절에 보세요. 바꾸죠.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는 거예요. 욥이 그렇게 악창 있고 뭐하고 뭐 다 재산을 잃어버린 것은 그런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하나님이 욥의 그 믿음에 대해서 지금 보고 계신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걸로는 말하지 않고 네가 그 하나님을 믿는, 예? 네가 믿는 비본질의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16절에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욥 네가 지금까지 그렇게 세 친구들에게 변론한 그러한 것은 헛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지식이 없는 말이다. 지식의 본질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비본질이에요. 자기 지식, 인간적인 이 지식이라고 하는 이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비본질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뭐예요? 아주 뭐예요? 정해진 아주 협소한 것이죠. 그리고 내가 뭐예요? 숨지는 그 순간 내 지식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겁니다. 그건 정말 본질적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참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주시는 그 지식을 말하는 것, 이것이 바른 거예요.
뭐 예를 든다고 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우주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마시고 지금도 운행하고 계신다라고. 우리는 자연 이것을 보면서 자연적인 것을 그냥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런 모든 자연 하나하나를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으로 하시는 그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어나는 어떤 사건들 속에서 보면 그 어떻게 합니까? 그 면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이면의 세계를 전혀 보지 못하는 것이죠. 흔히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우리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도 보세요. 어린아이들이 3살, 4살 먹는 아이들이 질문하는 그런 질문을 보면 어른들은 뭐예요? 부모들은 아, 이거 황당한 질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황당한 질문이라고 말하는 그러한 우리의 평가는 살아온 가정에서 얻어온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꼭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말하고 있는 이, 내가 간증하고 있는 거, 내가 이렇게 지금 왜 피력하고 있는 이런, 내가 변론하고 있는 이 변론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말해서는 그건 비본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간증하는 것도 내가 믿어왔던 그런 과정을 가지고 말하는 것은 비본질이에요. 욥이 지금까지 말하고 있는 세 친구들에게 변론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것들도 다 비본질이에요. 비본질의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죠. 본질의 하나님을 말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후가 이렇게 강하게 욥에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욥은 그것을 아, 그래요? 난 지금까지 비본질의 하나님을 가지고 얘기했군요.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시죠. 자, 38장에 뭐라고 하랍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랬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무지한 말로, 너 지식 없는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해보라 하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욥은 하나님의 이런 질문을 받고 자기가 친구들에게 말했던 그러한 말장난, 더 이상 할 수가 없죠. 유구무언, 입을 닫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일방적으로 묻는 이 질문, 자연 만물에 대해서 모든 동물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만들 때 너는 거기 어디 있었느냐?
그는 유무원하죠. 그래서 내가 이 욥기를 늘 말씀할 때 그 얘기를 합니다만 42장에서 내가 지금까지 귀로 들었으나 이제는 주님을 눈으로 봅니다. 라고. 이건 뭡니까? 내가 지금까지 비본질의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히 믿어왔고 또 말해왔지만은 그것은 다 하나의 내 기동량의 신앙이었습니다. 이제 주님을 봅니다. 이렇게 욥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이 그리스도인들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그 믿음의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믿어왔던 지식, 지금까지 믿어왔던 지식, 사람들에게 들어왔던, 보고 들어왔던 그러한 것들의 믿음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엘리후의 질문 앞에 욥이 입을 다물고 있었던 그 이유는 뭐냐? 아직도 자기 속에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옳다고 말합니다. 그런 우리들은 정말 폭풍 속에 나타났던 하나님이 나와 나에게 찾아오셔서 대면하는, 그리고 나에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신 그 풍성한 영의 깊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욥이 고백했던 그 고백, 지금까지는 내가 귀로 들어왔지만 이제 주님을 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폭풍 가운데 욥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나에게도 나타나시고 밧모섬에서 귀향해 예배를 드리는 사도 요한에게 요한계시록의 환상을 보여주셨던 하나님, 부족한 종에게도 보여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 믿음은 죽고 하나님이 선물하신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42장 드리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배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매 우리 구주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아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